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 칠봉이가 준비한 종목 바로 알테오젠인데요. 알테오젠 코스닥 시가총액 1위 기업이죠. 신고가를 한번 가고 나서 지금 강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양음양, 음봉이 좀 더 깊게 나오면서 지금 다시 한번 이 35만원 부근 일전의 저항과 지지 부근, 일전의 저항과 지지 부근, 일전의 지지 부근, 일전의 저항 부분, 이러한 식으로 지금 주가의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 대통령 탄핵이다, 거기다가 이제 공매도 이슈다, 거기다 트럼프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신고가를 기록하고 나서 현재 알테오젠 차익 실현 매물이 지금 출하가 되면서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칠봉이가 머크에 관련해 가지고 하나 오늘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머크사를 직접 가가지고 머크 사이트를 가서 직접 가지고 왔는데, 오늘 주제는 바로 펨브롤리주맙에 대해서 이제 칠봉이가 오늘 설명드리면서 25년도 알테오젠의 주가 방향성을 좀 잡아가 보자 하면서 영상을 오늘 준비를 했는데요. 현재 알테오젠 주가 차트를 조금 길게 한번 보자고요. 그러면요, 알테오젠 정말 장기간 동안, 오랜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주가 차트 우상향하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이때 한번 보십시오. 상승이 나오고 신고가를 기록하고 나서 조정이 나왔죠. 그 다음 다시 한번 상승을 넘는 이 폭등하는 시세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장기적으로 추세가 우상향하는 프로젝트, 이런 프로모션을 취하면서 지금 알테오젠의 주가 방향성 마찬가지입니다. 상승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주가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이런 박스권 흐름 예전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다시 한번 올랐죠. 다시 한번 올랐죠. 그러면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빠졌지만 황금선 21선을 이탈했지만 다시 한번 돌려주면서 상승하면서 추가적으로 우상향하는 흐름 나왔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일전의 저항 부분, 일전의 저항과 지지 부분 명확하죠. 고점 나오고 폭등해서 신고가 기록했습니다. 고점 나오고 폭등해서 신고가 기록했죠. 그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빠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봉이 나오고 음봉이 나오고 빠지더라도 우상향하는 이러한 흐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너무나도 주식시장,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 흐름이 안 좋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코스피, 코스닥 바닥을 찍고 있고, 이에 따라서 현재 프로그램 매도세가 나오고 있고, 현재 우리나라 주식시장 보시면요, 현재 코스닥 거래대금 한번 보십시오. 미쳤습니다. 진짜 5조 6천억 원, 5조 3천억 원, 6조, 5조 이렇게 나옵니다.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2월달 이때 2월 말경에 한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8조에서 10조까지 나오던 코스닥 거래 대금이 현재 어떻게 됐습니까? 반토막이 났습니다. 5조, 6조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주식시장의 흐름 너무나 안 좋죠. 코스피도 마찬가지 거래대금이 14조에서 17조까지 나오던 거래대금이 지금 현재 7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주식시장의 흐름 너무나 좋지 못하죠. 왜냐? 탄핵 이슈 있죠. 트럼프 이슈 있죠. 거기다가 이제 공매도 이슈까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 투자 무료 강의방에서 이렇게 구독자 수가 많은 무료 강의방에서 자, 정리를 좀 해봅시다. 예정된 스케줄을 3월 31일 날 공매도 제기 예정되어 있고 4월 2일 날 트럼프 관세 정책 발표한다라고 이슈가 있습니다. 그 다음 탄핵 재판 결과 나오겠지요. 지금 이러면서 주식시장의 흐름, 거래대금 너무나 안 좋죠. 이렇게 확인을 하고 주식시장을 바라보고 지금 시급한 게 없습니다. 왜 이러한 악재가 영향이 없다라는 거 지금 지속적으로 언급을 드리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재밌는 거 하나 얘기해 드릴까요? 이제 저희 공부방에서 2분기, 이제 1분기가 지나고 나서 이 1분기에 어떤 것들로 수익을 다 드렸습니까? 로봇으로 수익 장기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한화 그룹주, 그 다음에 방산주, 거기다가 플러스 조선주로 수익, 엄청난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최근 3월달 이제 1분기가 끝났고 2분기에 다시 한 번 더 이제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주도주 이제 나올 겁니다. 저희 공부방에서 미리 다 주도주 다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저희 공부방만 들어오시면은 이제 새롭게 가져가실 주도주 너무나 많으니까 꼭 들어와 보시기 바라고요. 현재 지속적으로 이제 악재가 어느 정도 해소되고 나서부터 다시 한번 알테오젠의 주가 방향성 너무나 좋은 흐름 보여줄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칠봉이가 알테오젠 영상 준비한 만큼 꼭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칠봉이에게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재석이에서 승진한 칠봉이 팀장이 오늘 알테오젠 영상 준비했으니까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머크의 오늘자로 나온 이슈 이따가 설명드리고요. 먼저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희귀질환 치료제 및 신약 개발 유의 깊게 25년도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말단 비대증 치료제 뭐가 있습니까? 바로 ALT B5가 있습니다. 이게 말단비대증 치료제를 개발 중이죠. 전 임상 단계에서 기존 약물보다 효과가 높다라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향후 임상시험을 통해서 효능과 안정성을 확인할 예정이죠. 거기에다가 두 번째 항체 약물 집합체를 보셔야 되는데 이게 바로 ALT 그 다음 P7이죠. 암 치료를 위한 ADC 신약 개발 중이죠. 일상 임상 완료했죠. 이 치료제 암세포 약물을 직접 전달해서 효과를 높이고 부작용을 줄여줍니다. 세 번째, 키트루다 피하 주사입니다. 면역 항암제 키트루다 피하 주사 SC 이 형태로 개발 중이죠. 임상 3상에서 긍정적인 결과 얻었죠. FDA 승인을 받을 경우 추가 기술 수출 성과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번째로는 에너투 피하 주사 제형인데 다이이치 산쿄와 협력해서 에너투라는 이 신약의 피하 주사 제형을 개발했죠. 독점 라이센스 체결을 선급금을 2천만 달러를 받았습니다. 알테오젠은 희귀질환 및 암 치료를 위해 다양한 신약 개발하고 있죠. 앞으로도 환자들에게 새로운 치료 방법을 이제 제공을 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서 지속적으로 알테오젠 이제 무상증자 자본 확장 가능성도 25년 있을 예정으로 좀 보여지는데, 그렇게 되면은 기술 이전 계약 후 자본 확장을 위한 무상증자나 유상증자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 알테오젠은 바이오 제약 분야에서 활발한 연구개발 활동 지속적으로 이어오고 있죠. 그러면서 시가총액 1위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이 나오더라도 주가가 조정이 나오더라도 지속적으로 25년도 더 크게 더 높게 갈 수 있는 이슈, 재료, 실적, 모멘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지속적인 활동을 통해서 자금 조달 방안으로 무상증자 고려할 수 있고요. 더 크게 더 높게 가기 위해서 어느 정도 증자를 통해 가지고 쉬었다 갈 수도 있지만 주가의 방향성 25년도부터 너무나 긍정적인 이슈가 많고, 이에 따라 칠봉이가 머크 관련해 가지고 너무나 굉장히 굉장히 큰 자료 준비했으니까요. 이따가 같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현재 대차거래 관련해 가지고 알테오젠 마찬가지로 이제 공매도 이슈로 인해서 너무 불안하실 겁니다. 수급 주체도 너무 안 좋고 지금 현재 거래량도 많이 실리지가 않는 모습이죠. 공매도 관련해 가지고 대차거래 잔고를 조금 가지고 와봤는데 다행히도 HLB 대차거래 잔고 증감 높습니다. 거기에다가 에코프로 2차전지 관련주들, 차 바이오텍, 반도체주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아직까지 알테오젠 너무나 괜찮습니다. 추가적으로 칠봉이가 지속적으로 대차거래 잔고 추이 살펴보면서 저희 공부방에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저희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 투자 무료 강의방 꼭 한번 들어오시면 너무나 많은 자료 있으니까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되는 저희 100% 무료 공부방 문자로 숫자 3만 적으셔가지고 위에 번호 5017-9028번으로 문자 주시면은 저희 100% 입장 가능한 링크만 딱 하고 보내드리니까 보시고 저희 공부방 입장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경험과 대응, 멘토입니다. 경험이 실력을 키우고 대응을 통해 돈을 지키고 어떠한 멘토를 만나느냐에 따라 주식의 인생이 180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25년 2분기를 주도할 핵심 주도주, 꾸준하게 수익을 날 수 있는 종목 저희 공부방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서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 저희 공부방 구독자 수가 14,800여 명이 넘습니다. 딱 선착순 입장하시는 분들에게 선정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도주의 핵심 포인트가 무엇인지, 주도주를 통해서 얼마만큼 수익이 낼 수 있는지 너무나 궁금하실 겁니다. 25년도 2분기를 주도할 함께 가실 분들 저희 공부방 명확하게 공개해 드리니까요. 꼭 입장해 보시고요. 다 알려드리면 수급이 꼬이기 때문에 저희 공부방 인원 14,000여 명이 넘기 때문에 이제 인원수 마감이 얼마 안 남았고요. 올해 1분기 주도 테마주 바로 로봇주들이 있었죠. 저희 공부방에서 12월 24일 레인보우 로보틱스 14만 6천원부터 잡아드렸습니다. 로봇주의 대장이었던 레인보우 로보틱스 바로 이날부터 잡아드려가지고 최대 시세 170% 수익 나게끔 도와드렸고요. 최고가 42만 9천원에 매도할 수 있는 매도 타이밍까지 다 잡아드렸습니다. 저희 공부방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42만원 매도 정말 지려버렸다. 그러면서 신고가 42만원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박스권의 흐름을 보여주다가 주가가 하락하는 이렇게 큰 조정이 오는 시세가 나왔죠. 이 초입부터 상승까지 다 드실 수 있게 수익 드렸고요. 두 번째 종목 바로 하이젠 R&M, 로봇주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하이젠 R&M 클로봇이 있죠. 여기 하이젠 R&M 12월 23일부터 매수 추천이 나갔습니다. 11,300원부터 매수 추천 12월 24일 날 나갔는데요. 바로 이날부터 매수 추천이 나가가지고 하이젠 R&M 추가적으로 폭등하는 5만원 구간까지 200% 시세 드실 수 있게 도와드렸습니다. 또한 클로봇도 마찬가지 12월 24일 7,300원부터 매수 추천이 나갔죠. 12월 24일 명확하게 이때 매수 추천 나가고 언제입니까? 바로 이날부터 매수 추천이 나가가지고 클로봇 170% 수익 드실 수 있게 도와드렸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로봇주 수익 안겨드리고 나서 매도하시고 바로 다음 종목 주도주 바로 한화그룹주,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LIG넥스원, 방산주들, 한화그룹주들 대시세 싹쓸이하러 갑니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지금이 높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2월 12일 보이시죠? 여기 자신 있는 시그니처 추천주로 더 갑니다. 높은 게 아닌 게 증명이 될 겁니다. 라고 말씀 직접 언급드리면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오션, 한화시스템, 한화 지속적으로 저희 매수 추천 반드시 오를 것에 베팅하세요 라고 언급을 드리면서 바로 이날부터 추천이 나가가지고 한화그룹주들 시세 다 드실 수 있게 도와드렸고요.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LIG넥스원, 방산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방산주 100% 시세 드실 수 있게 상승 초입부터 다 드렸습니다. 저희 100% 무료 공부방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바로 칠봉이의 모트 뭡니까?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하는 공부방 다 겪고 겪고 신물이 났기 겪었기 때문에 저희는 시간이 지날수록 당연하게 수익이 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 좋은 투자, 건강한 투자를 이어가게끔 많은 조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구독자 14,800여 명이 넘는 분 같이 함께 이끌고 유지하고 지속적으로 수익 내드리면서 끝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못 믿으시겠다고요? 허허, 바로 증거 자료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익 인증글들 한번 보십시오. 현대로템 엄청난 수익, 거기에다가 한국항공우주, 한화오션 90% 넘는 이러한 수익군들, 지속적으로 수익 나는 저희 공부방 지속적으로 이렇게 수익 인증글들 너무 많죠. 지금 보시면요, 계속해서 한국항공우주 계속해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한화시스템 보십시오. 한국항공우주, 한화시스템 80%, 50% 넘는 이러한 수익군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45%, K방산 지속적으로 이렇게 수익나는 인증글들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 증명이 되는 저희 100% 무료 공부방 또한 이 수익 인증글 뿐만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 차트 설명을 통해서 다 수익 나실 수 있게끔 맥점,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어떻게 갈 것이다, 한국항공우주 어떤 식으로 갈 것이다, 이에 따라서 한화 어떤 식으로 갈 것이다, 여기 한화 시스템 이러한 식으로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폭등하는 시세에 나올 거다. 다 이렇게 저희 공부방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같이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공부방 오시면요, 다 하나하나 모든 정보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 공부방 알차고 좋은 정보 준비해서 핵심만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료, 이슈, 공시, 뉴스, 호재까지 무료 추천주를 통해서 단타 종목 장기적으로 끌고 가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핵심 주도주 공부방에서 다 말씀드리고 영상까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핵심 주도주들 상승 초입부터 공략한다라고 하면 50% 이상 수익 나실 수 있게 다 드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요. 저희 증명이 되는 100% 무료 공부방, 바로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오시는 모든 분들께 수익을 선물해드릴 자신감 있습니다. 저희 공부방에서 2분기를 주도할 핵심 주도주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제목 밑에 칠봉이가 이렇게 댓글을 달아놨습니다. 해당 번호 여기 보이시죠? 010-5017-9028번으로 문자로 숫자 3만 적으셔가지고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저희 100% 무료 입장 가능한 입장 링크 보내드립니다. 가입자 수 저희 공부방만 이렇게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타 공부방에 비해 가입자 수가 증명해주는 이유, 그만큼 매력적인 정보, 주도주, 급등주 다 잡아드리겠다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2분기 주도주, 급등주 수익 꾸준하게 드실 분들, 간절하신 분들 반드시 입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010-5017-9028번으로 숫자로 3만 적으셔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칠봉이가 머크 사이트를 가가지고 기사가 하나 나와서 이 내용을 좀 요약해 드리고 싶은데요. 머크의 베라 히알루로니다제의 알파를 범용한 임상시험, 피하 펨브롤리주맙 임상시험에서 정맥주사와 키트루다와 비교해서 동일한 결과를 보여줬다라는 머크사의 오늘 내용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번 연구에서 이 SC 제형의 투여 시간이 2에서 3분으로 굉장히 짧아져서 환자 편의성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머크는 미국 할로자임의 히알루로니다제 이 기술을 사용했지만 이번 연구 결과는 피하 주사 제형의 가능성을 입증한 사례로 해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알테오젠이 글로벌 제약사와 진행 중인 기술 이전 및 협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온 것이고요. 알테오젠의 피하 주사 바로 SC 제형 변경 플랫폼이 적용된 항암제 키트루다의 SC가 올해 10월 미국에서 출시가 될 예정이죠. 미국 머크는 유럽 폐암학회 바로 뭐가 있습니까? ELCC에서 이 키트루다 SC 미국의 식품의약품 바로 FDA 승인 목표일을 9월 23일로 설정을 했고 10월 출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럽에서는 26년 초 판매를 시작할 예정으로 지금 머크 단기적으로 이제 키트루다 SC 채택률을 50%까지 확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알테오젠 2027년에서 2028년 milestone으로 약 1조 5,700억 원을 수령할 전망으로 되어 있죠. 또한 글로벌 시장 확장 가능성이 있는 테르가제는 항암제 및 다양한 바이오 의약품 피하주사 SC 제형화를 가능하게 하고, 거기다 글로벌 기술 이전 및 상용화 기대감의 높은 핵심 기술입니다. 알테오젠의 테르가제, 이걸 보면요, 여기 피하주사 SC 제형 기술로서 머크의 글로벌 제약사들 지속적으로 만들고 있죠. 면역 항암제, 희귀질환 치료제, 백신입니다. 여기에 적용이 될 수가 있는데 빠른 약물 확산과 투여 시간 단축, 피하 주사로 전환이 가능하고 예상 수익 수천억 원 이상, milestone 수익 1조 원 이상이 예상됩니다. 계약 예상 시점도 칠봉이가 정리해 왔는데 대략 한 25년 중반에서 후반쯤 되지 않을까? 글로벌 시장 확장에 따라서 수익성 증가되죠. 기술 경쟁력 강화될 가능성이 너무나 높습니다. 오늘 칠봉이가 테르가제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다 정리를 해왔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이 알테오젠 테르가제는 재조합 히알루로니다제라는 기술을 기반으로 한 약품입니다. 여기 ALT, B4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약물은 주로 피하주사 SC로 사용되는 약물의 개발에 활용이 되는데, 피하주사는 정맥주사 IV보다 투여 시간이 짧고 환자가 더 편리하게 약물을 받을 수 있게 해주죠. 면역 원성 감소를 해줍니다. 동물 유래 히알루로니다제와 비교하면 면역 반응을 줄여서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죠. 약물 확산 증가되죠. 약물이 몸에 빠르게 퍼지도록 도와주죠. 피하주사 제형 전환을 통해서 기존의 정맥주사 제형을 피하주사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치료 시간이 너무나 많이 단축이 됩니다. 몇 시간에서 몇 분으로 단축이 될 수 있고, 이 기술 항체 의약품, 면역 항암제, 희귀질환 치료제, 마취제, 백신 등 다양한 약물에 적용 가능하죠. 특히 머크, MSD와 같은 이 글로벌 제약사와 협력하여서 키트루다의 SC와 같은 약물에도 활용될 가능성이 너무나 큽니다. 결론적으로 테르가제는 이제 환자의 편의성 높여주고 약물 치료의 접근성 개선해주고 거기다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큰 가능성을 가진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알테오젠 벌써 24년도만 하더라도 보시면은 미국 머크사와 5,900억 원 이제 독점 계약으로 전환을 하면서 엄청난 금액, 거기다가 일본 다이이치 산쿄와 24년도 11월에 4,200억 원 규모, 거기에다가 ADC 후보물질 엔허투의 SC 제형에 적용이 되고 25년도 3월 달에 여기 영국 아스트라제네카와 1조 9,600억 원, 약 2조 정도의 항암제 SC 제형을 적용하는 이런 엄청난 계약을 했습니다. 지금 3월 달입니다. 24년도에만 벌써 두 건의 엄청난 계약이 터졌죠. 지금 25년도 3월달 보시면은 올해 엄청나게 폭풍 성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알테오젠의 주가 방향성 조정할 때, 이렇게 조정할 때 너무나 좋은 큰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 투자 무료 강의방 오시면요, 이렇게 알테오젠 해가지고 이 또박이 이 전문가가 지속적으로 알테오젠 영상 매일같이 올려드리죠. 우리나라 탑 1등이다라고 볼 수 있는 이 풀이를 통해서 알테오젠 영상 저희 공부방에 매일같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칠봉이도 마찬가지로 알테오젠 영상 올려드립니다. 그만큼 저희 공부방에 들어오시면은 알테오젠 관련해가지고 이슈, 공시, 호재, 뉴스 뭐 영상까지 하나로 다 만나보실 수 있고 매일같이 무료 추천주 나가면서 수익까지 인증해 드립니다. 다들 아실 겁니다. 여기 검색을 통해서 관심주 또는 보유하고 계신 종목 검색해 보시면 너무나도 좋은 자료 많이 나오니까 꼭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되는 저희 100% 무료 공부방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가 직접적으로 매일같이 공부방에 너무나 큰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꼭 한번 들어와 보시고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9028번으로 문자 주시면요, 저희 100% 무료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니까 알테오젠 관련해가지고 뭐 다른 종목군들 관련해가지고 꼭 한번 들어와 보시기 바랍니다. 지속적으로 3월 주식시장의 흐름 계속 방향성 잡아드렸습니다. 이제 4월 25년도 2분기 시작이 됩니다. 2분기 최대 주도주, 확실한 주도주 저희 다 준비가 끝났습니다. 주도주를 통해서 엄청난 수익권 가져가실 분들, 이에 따라서 알테오젠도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폭등 수익 드실 분들 꼭 저희 공부방 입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